이천십사 년 여름 아내의 청에 마지못해 따라 나선 길이 벌써 칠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소요시간 사 시간여, 왕복 칠, 팔 시간에 가깝지 않은 거리를 대전에서 매주 왕복을 하며 간판도 없는 한마음교회에 출석을 하였습니다. 교회를 드나든 지가 수십 년이 되었지만 늘 마음 한구석에는 허전함과 공허함으로 채워지지 않는 마음으로 신앙생활이 아닌 신앙생활을 하였습니다. 허전하고 공허한 마음을 채우려 새벽에 교회에 나가 모두가 돌아간 후 울부짖어 하나님을 부르며 외쳐보지만 늘 마음은 공허할 뿐이고 나의 삶은 변화되는 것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변화를 받으라고 했는데 아무리 해도 나 자신은 변하지 않고 삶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에 한마음교회를 알게 되어 가게 되었는데 엄청난 소리를 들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한 시간씩 기도를 하고 성경을 읽고 매일 문자로 보고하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정말 난감했습니다. 오 분도 힘든데. 처음에는 억지로 자리에 앉아서 하는 흉내라도 내야 문자 보고를 하니 억지 춘향격으로 시간을 때우며 기도를 했습니다. 그렇게 한 것이 벌써 칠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지금은 기도하는 것이 즐겁고 이렇게 긴 시간을 내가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 믿어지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단무지과로 기도하라, 기도하는 계기가 되라고 하셨지만 그 말씀이 이해가 되질 않았습니다. 그러나 지금에서야 그 말씀이 무엇인지 깨달아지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내가 할 일은 그저 단순무식하게 기도하는 기계가 되어 오직 하나님만을 전심으로 주구장창 부르는 무익한 종이라는 마음으로 시간만 나면 기도하며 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동안 안개 속을 헤매며 막연한 신앙의 길을 걸었던 것이 이제는 가야 할 길이 너무나도 명확해지고 신앙적인 부분에서는 아내가 저를 인정하지 않았는데 이제는 아내에게 인정도 받게 되어 수시로 아내와 서로의 신앙을 점검하며 기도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곳 영성학교를 찾은 이들이 많이 있었지만 이곳에서 요구하는 기도의 분량을 채우기 힘들어 아쉽게도 이곳을 떠나간 분들이 참으로 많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쉬지 말고 기도하고 전심으로 나를 찾으라고 하셨지만 그 말씀을 이루는 것이 결코 쉽지 않음을 우리 모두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이신 자기 부인을 하지 않고는 결코 하나님을 만날 수 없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천국은 나의 것이 아니라는 것 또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 부인은 결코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에 오직 하나님께 도움을 바라며 주구장창 단순하게 기도하는 기계가 되어 하나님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것만이 내가 할 수 있는 일임을 이곳 영성학교에서 가슴 깊이 새길 수 있음에 진정 감사드립니다.